어, 예, 북한산 국립공원 정릉지구입니다. 여기가 여기가 과거에는 정릉탐방지원센터였는데 현재는 북한산 국립공원 사무소 정릉공원 지킴터로 바뀌었습니다. 예. 가지고 저쪽에 보면 오늘은 물의 날 행사가 있어서, 예, 이렇게 캠페인 활동하러 왔습니다. 현재 우리 자원봉사자 활동가들이 아직 도착을 안 했는데, 예. 어, 그 청수 만남이라고 여기 식당이 엄청 오래됐죠, 여기가. 예. 근데 국립공원 입구에 이렇게 식당이 있는 자체가 좀 맞, 맞지는 않는 것 같죠. 예. 여기. 야, 원앙 한 쌍이 있네, 저게. 어? 원앙, 원앙 한 쌍. 원앙 한 쌍이 있네. 누가 또 여기 또 쓰레기를 버렸네, 어떤 인간이. 어? 여기 들어와서 또 이 던진 거야, 뭐야? 여기다 인간이 쓰레기를 버리고. 어? 오늘 날씨가 그래도 많이 포근하네. 어? 물소리가 시원한. 왜 쓰레기를 계곡에다 갖다 버리는 거야? 어? 아주 그 못된 버릇을 여기 와가지고도 그냥 그대로 그냥 인간들이 말이야. 어? 길바닥에 어우 헤엄 잘 친다. 응? 응? 어. 날씨가 많이 포근하고 오늘 시계도 좋다. 그렇게 미세먼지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날씨도 포근하고 오늘 딱 좋네. 어. 어우, 여기 음, 고기들도 보이네. 조그마한 거리들 고기들도 보여.
어, 좀 막걸리를 들고 가는 거야, 뭐야? 응?